동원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외쳐주십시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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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자, 후보님 이왕이면 신발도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후보가, 후보님이 열심히 뛰시겠다는 의미로 구두를 벗고 운동화를 신고 계십니다. 안 그래도 열심히 뛰시는데 얼마나 더 열심히 뛰실지. 예. 자, 여러분 함께 외쳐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예, 이제 이재명 후보는 국민과 함께 광장에서 시작된 민주주의의 힘으로 선거운동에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